안녕하세요. 투자케어 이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수페타시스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이수페타시스가 어떤 기업인지 먼저 간단히 설명 짚고 넘어가자면, 이수페타시스는요, 천구백칠십이 년 설립된 기업으로 피씨비 제조, 판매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주요 종속 기업은 엑사보드, 이수페타시스 등이 있고, 주요 매출은 피씨비 판매에서 발생하고 있으며, 기존 고다층 기판 생산 기술을 응용해 개발한 서버, 스토리지 관련 제품 등 고부가 가치 제품 판매를 통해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는요, 이제 전자제품의 핵심으로 인쇄회로 기판을 전문적으로 생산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어, 그 중에서도 이제 데이터 섹터 관련 업체나 통신이나 네트워크 회사에 필요로 하는 이 고다층 인쇄회로 기판, 그러니까 엠엘비 기판이라고 하는 이 제품을 주력으로 생산하고 있는데요. 이 엠엘비 기판이 챗지피티 같은 이 고성능 에이아이에도 사용되고 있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이수페타시스가 인공지능 관련 기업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칠월 말에 최고가를 찍고 현재 조정을 받고 이만 원 후반대에 거래되고 있는데, 이 이수페타시스가 앞으로 어디까지 목표가를 잡고 대응을 해 나가야 될지, 신규 진입으로서는 괜찮은 구간인지, 또 어떤 식으로 평단관리 진행하면 좋을지 투자 전략 함께 알아보면서 현재 이 구간은 괜찮은 구간인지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알아보기에 앞서 저희 투자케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먼저 부탁 한번 드리겠고요. 투자 상담이나 종목 관련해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 보이시죠? 이거 제 개인 번호이고 공일공 팔삼사칠 팔공육구 이 번호로 문자로 칠이라고 이렇게 보내주시고, 보유 종목에 대해서도 무료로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어서 투자하는 데 있어 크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또 그리고 저희 방 카톡방 보시면 매일매일 무료로, 무료로 좋은 정보 드리고 추천주도 드리고 있으니까 상담이 필요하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꼭 연락주세요. 자, 그럼 계속해서 차트 주봉으로 좀 보시면요, 이렇게 엔비디아의 주가가 폭등을 하면서 엔비디아를 고객사로 두고 있던 이수페타시스의 주가도 그 영향을 받으면서 이렇게 급격하게 우상향 추세를 잡아가고 있는 부분 확인되시죠? 어, 사실 이수페타시스가 엔비디아 말고도 인텔이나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다양한 인공지능 관련 회사들을 고객사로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이때 당시에 더 강한 수급을 이렇게 받았던 경향이 있었는데, 어, 그런데 지금 이후로는 오 개월이 넘게 주가가 이렇게 빠지고 있죠. 생각보다 길게 이 하락 구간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지금 이 유월, 칠월 이 고가권에서 들어가셨던 분들은 당연히 너무 답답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지금 최근에 드디어 이렇게 반등이 나오나 싶었는데요. 배당락이 나오면서 흐름이 또 끊겨버렸다 보니까 우리 투자자분들 중에서는 이거 이제는 진짜 손절하고 정리를 해야 될지, 아니면 주가가 이제 어느 정도 빠질 만큼 빠진 것 같은데 여기서 물타기 좀 해놓고 추가 호재가 이렇게 붙어줄 때까지 좀 더 기다려볼지, 이걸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진짜 많으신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이렇게 워낙 크게 수익 기회를 줬던 종목이다 보니까 이제 이 부근에서 추가 시세에 대한 기대감으로 들어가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추세를 전환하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현재 상담 요청도 하시는 분들이 제 주변에도 많이 계십니다, 현재. 어, 그래서 제가 이 종목에 대한 추가 재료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정확하게 한번 말씀드리자면, 지금부터는 이 하락에 대해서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절대로 여러분들이 우려하실 만한 부분 절대 없고요. 오히려 이 종목은 아직 시장에 공개가 되지 않은 그런 미공개 정보, 아직 시장에 공개가 되지 않은 호재들이 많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는 글로벌 아이티 기업에서 이수페타시스와 납품 계약을 체결하고요. 대규모 지분 투자까지 같이 진행할 가능성이 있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주가가 계속해서 이렇게 우하향 추세를 유지하고 있지만 대형 추가 재료가 딱 붙어주면 주가가 여기에서 두세 배는 가볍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늦기 전에 이런 정보들을 확인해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알아야 매매한 데 있어 수익적인 부분으로 가져갈 수가 있는 거고 대응 또한 할 수 있는 거라서 꾸준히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고, 또 최근에 매년 기탁을 통해 지역의 나눔 문화 확산에 동참도 하고 있고 좋은 일로 기부도 많이 하고 있는 기업이라 저는 이 이수페타시스 이 종목 앞으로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업종별 주식전자장비와 기기 부분 트렌드 지수 랭킹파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 주차 트렌드 지수 분석 결과 이수페타시스 주가가 일 위를 차지했다고 나와 있는데, 그 밑으로는 삼성전기, 대저전자 등이 이, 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삼성보다 전자장비 관련주로는 이 이수페타시스가 대중들에게는 더 높게 평가를 받고 있다는 거고, 최근까지 이렇게 이수페타시스가 일 위를 차지한 것을 보면 주가에 영향을 받아 앞으로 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주주님들의 매수, 매도 타이밍, 그리고 대응법인데, 이런 정보들을 모르시면 주가가 몇 배, 몇백 배 올라간다 하더라도 그 타이밍을 모르시면 수익이든 손해를 보고 나오든 중간에 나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주가는 반등 주고 조정 주고 이렇게 흔들면서 올리기 때문에 그 진입 타이밍을 잘 아셔야 된다라는 거고, 매도 타이밍 또한 자꾸 들어가셔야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잘 체크하셔서 투자하는 데 있어 도움을 받으셔야 된다라는 거고, 인공지능이 강세를 보이고 있고 전자장비 관련해서도 이수페타시스가 좀 수혜를 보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을 빠르게 캐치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빠른 정보잖아요. 앞으로 나올 추가 호재들이 붙어준다면 올라갈 일만 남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이 중요한 구간이 될 수 있다는 거고, 그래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수페타시스 같은 추가 호재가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주가가 여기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하셔도 좋을 것 같고, 추가로 기대하실 만한 상승 충분히 동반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투자는 본인의 몫이지 누가 대신 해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신중하게 분석하고 이런 정보들을 통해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거고, 이런 점도 영상 참고하시면 수익적인 부분에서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니까 꼭 한 번씩 체크하셔서 수익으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자료들을 통해서 매매를 하셔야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나도 안정적으로 운영을 좀 하고 싶다, 어디까지 올라가고 어디까지 빠질지 미리 알고 전략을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꼭 연락 주셔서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 또 오늘 같은 정보 하나만 있으셔도 여러분들이 좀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그런 안정적인 투자를 좀 이어나갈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투자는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주가 흐름이나 시장 상황이 매일매일 바뀌기 때문에 제 생각과 시장 흐름 같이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추가적으로 이수페타시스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영상 처음에 말했듯이 위에 배너 번호로 칠, 칠이라고 보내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투자 상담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꼭 연락 주시고, 현재 혼자 투자하고 있는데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또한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투자케어는 언제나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